안녕하세요. 고래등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은 아내하고 오늘 종로 3가에 가서 내일 교회에서 기타 칠 기타줄을 구매를 했습니다. 그리고 그 근처에서 간단하게 음식을 먹고 또 돌아와서 스타벅스에서 또 책을 읽었네요. 그리고 지금 이제 들어와서 이렇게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여러분들 오늘 하루는 어땠나요? 또 주말 주중에는 너무 열심히 일을 해서 대부분의 분들은 주말에는 또 콜콜 잠을 자거나 아니면 하루를 또 집에서 보낼 사람들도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오늘 이야기하려고 하는 것은 혐오스런 마츠코의 일생이라고 하는 한 영화를 보고 제가 느낀 이야기에 대해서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이것은 나카시마테츠야라고 하는 감독이 쓴 거고요. 굉장히 영상미가 좋은데 그에 반해서 굉장히 뭐라고 해야 될까, 되게 비참한 내용이에요. 줄거리는 간단하게 한 여인이 한 골목에서 변사체로 발견이 됩니다. 그녀는 나이가 대략 한 50세 정도 됐고요. 30년 전에 집에서 가출을 해서 가출 신고가 되어 있는 마츠코라고 하는 한 여인이었어요. 그녀의 그 일생을 이렇게 찾다 보니까 그녀는 한 아버지에게 아버지와 또 그 동생이 함께 살고 있었습니다. 근데 아버지는 자기 그 마츠코한테 그녀에게 사랑을 주지 않고 동생한테만 사랑을 주었어요. 왜냐면 그 동생은 집에서 나갈 수 없을 정도로 병을 가지고 매일마다 누워서 누군가가 도와주지 아니하면 살 수 없는 그런 환자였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자신한테 아버지가 눈길을 돌리지 않고 동생만 바라보니까 마츠코는 참 아버지에 대한 사랑이 되게 그리웠겠죠. 그렇게 시간이 계속 지나다가 마츠코는 교사가 됩니다. 교사가 돼서 열심히 생활을 하고 있다가 학교에서 어떤 학생으로부터 누명을 받아서 교사직에서 박탈되고 집으로 오게 되죠. 그리고 집에 문 앞에서 걱정을 하게 됩니다.
아버지한테 내가 얘기를 하면 지금보다도 더 나를 사랑하지 않을 것 같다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마츠코는 집을 나가겠다라는 생각을 하게 되죠. 그리고 그는 바깥에 나가서 아버지에게 받지 못한 사랑을 찾기 위해서 남자들을 만나게 됩니다. 이것이 그녀에게 닥칠 비극이라고 하는 것을 그녀는 몰랐겠죠. 첫 번째 남자는 작가 지망생이었어요. 그 작가 지망생은 글을 쓰다가 그녀를 보고 육체적으로 폭력을 행사하거나 아니면 정신적으로 소리를 막 지르면서 그녀를 굉장히 괴롭혔어요. 그리고 또 글을 잘 써지게 되면 또 그녀를 사랑했죠. 그러니 마츠코는 그것도 사랑이라고 생각을 했었던 것 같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작가는 글을 쓰다가 갑자기 너무 너무 자괴감에 자살을 하게 됩니다. 그녀 앞에서. 그리고 그녀는 너무 충격을 받았겠죠. 그리고 또 나가게 됩니다. 그리고 만난 한 남자. 그 남자는 그 작가의 친구였어요. 그 친구는 유부남이었습니다. 그리고 그녀에게 다가와서 그 위로를 하는 것처럼 하면서 그녀와 계속 사랑하는 연인 관계처럼 있었지만 그것은 그녀와 그녀의 육체를 원한 아주 나쁜 사람이었죠. 그래서 결국은 그녀는 그 사람에게 또 사랑을 주게 되지만 결국 그 남자는 다시 그녀를 버리게 됩니다. 그리고 그녀는 너무 이제 화가 나서 남자를 만나지 않고 마사지 걸을 하면서 삶을 살아갑니다. 그러다가 집에 돌아가게 되죠. 근데 집에 돌아왔을 때 아버지는 죽었습니다. 그리고 아버지가 돌보지 못했으니까 동생은 어땠을까요? 동생도 잃었겠죠. 그리고 아버지가 쓴 편지를 하나 봅니다. 마츠코를 너무나 그리워한 그 글이었죠. 그때 만약 마츠코가 정신을 차렸다고 하게 되면은 더 좋았을 것 같은데 마츠코는 그걸 보고, 그녀는 그걸 보고 다시 또 나가게 됩니다. 그리고 아버지의 사랑을 더 그리워하게 되죠. 그리고 마사지 걸을 하면서 돈을 한 푼 한 푼 모았는데 또 한 남자를 만나게 됩니다. 그는 그녀의 돈을 탐하는 사기꾼이었어요. 그래서 온갖 좋은 말로 그녀를 계속해서 이야기를 하고 마치 그 사람이 나를 사랑하는 것처럼 이야기했지만 결국 그녀는 또 버림을 받게 됩니다. 그리고 이제는 너무 화가 나서 그 남자와 다투다가 그 남자를 살해하게 되죠.
그녀는 이제 바깥으로 이제 나가게 도망 다니는 이제 신세가 되었습니다. 그러다 한 미용실 앞에서 머리를 깎고 있는 한 남자와 만나게 됩니다. 그리고 그 남자는 그녀가 어떤 돈이라든지 이런 것 아무것도 바라지 않고 그녀를 너무나도 사랑하게 되죠. 그래서 그 남자와 이제 행복하게 살겠다고 생각을 할 즈음에 그녀가 길거리를 걸어가다가 경찰에 체포가 됩니다. 왜냐하면 그녀는 살인자였으니까요. 그 남자하고 아무 얘기도 못한 상태에서 그녀는 감옥에 가게 됩니다. 그리고 그녀는 작심을 하죠. 내가 출소를 하게 되면 정말 나의 죄값을 다 치르고 돌아가서 그 남자와 행복하게 지내겠다라는 다짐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미용 기술을 배우게 돼요. 그래서 엄청 열심히 미용 기술을 배워서 이제 사람들의 머리도 잘라주고 이제 바깥에 나가게 되면 그 남자와 행복한 삶을 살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런데 그녀가 출소를 해서 집에 돌아왔을 때 그 남자 곁에는 한 아이가 있었고 그리고 그녀를 사랑하는 여자가 있었습니다. 출소를 하기까지 많은 시간이 걸렸던 거죠. 그래서 그녀는 이제는 너무나도 슬픔에 차고 다시는 이제 사랑을 얻을 수 없을 거라 생각하면서 그렇게 하루하루를 살아갑니다. 나이가 들어가고 어떤 길을 걸어가고 있는데 한 불량배로부터 살인을 당하게 되죠. 저는 어렸을 때 이 영화를 보고 도대체 감독은 어떤 생각에 이런 영화를 만들었지? 왜 우리한테 이렇게 비참함을 전달하는 거지? 왜 그녀를 좀 더 행복하게 만들면 안 됐겠나라는 그런 생각을 가졌습니다. 그런데 이번에 이제 제가 빡독에서 빡세게 독서하자라고 하는 그 빡독에서 만난 한 인맥이 글을 쓴 이번에 이 혐오스러운 마츠코의 일생에 대해서 글을 쓴 걸 보았습니다. 그리고 제가 그 글을 보다가 제 생각을 적게 되었습니다. 그녀는 자존감이 없었습니다. 자기 자신을 몰랐고요. 자기가 얼마나 세상에서 귀한 존재라는 것을 알지 못했어요. 그래서 다른 사람들로부터 사랑을 받으려고 했던 거죠. 그래서 아버지에게 사랑을 받지 못하자 또 다른 사람들에게 사랑을 받기 위해서 그렇게 애를 썼던 겁니다. 하지만 자기 자신이 정말 자기 자신을 사랑하고 그 다음에 자존감이 높았다고 하게 되면은 그는 분명히 다른 사람들로부터 사랑을 받을 수 있는 그런 사람이 되었을 겁니다. 그렇게 사기꾼과 같은 사람들, 그리고 자기를 자기에게 폭력을 행하는 사람한테도 그 사람을 사랑하는 그런 사람이 되지는 않았겠죠. 그래서 다른 사람을 사랑하기 전에, 다른 사람한테 사랑을 받기 전에 내가 내 자신을 알고 내 자신을 정말 제대로 바라보는 것이 중요하다라는 생각을 갖게 되었습니다. 여러분들은 어떤가요? 저도 예전에는 27살까지만 하더라도 제 자신에 대해서 정말 사랑하는 법을 몰랐습니다. 그래서 저보다 7살이 어린 한 여자를 막 이렇게 쫓아다니면서 사랑을 갈구를 했었죠. 그때가 생각이 나네요. 그때는 참 어렸는데 지금 생각해 보게 되면 내 자신을 정말 사랑하는 방법을 몰랐기 때문에 그랬다는 생각이 듭니다. 두 번째는 쿠미라고 하는 그 사람을, 그 동생을 아버지가 그렇게 간호하고 했을 때 만약에 그 마츠코가, 그 주인공이 아버지를 도와서 그 동생이 회복될 수 있도록 도왔다고 하게 되면 어떻게 됐을까? 그들은 정말 행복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학교에서 그렇게 누명을 받고 돌아와서 아빠에게 솔직하게 이야기를 했다면 아빠는 마츠코의 이야기를 듣고 그를 감싸줬을 겁니다. 그리고 그는 자존감이 회복이 되어서 정말 행복한 가정생활을 꾸렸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처럼 우리가 선택을 하는 것들은 굉장히 중요합니다. 내가 누군가와 내 고민을 이야기하고 내 생각을 나누지 않게 되면 내 스스로 잘못된 선택을 해서 정말 갈 필요가 없는 그런 어려운 상황에 놓일 필요도 없는데 그런 어려운 상황을 선택할 때가 너무나도 많습니다. 여러분, 오늘 이 영화를 통해서 여러분도 느꼈으면 정말 좋겠습니다. 저도 과거를 되돌아볼 수 있었고, 그리고 이젠 앞으로는 내가 정말 더욱더 실력을 쌓고, 그 다음에 내 자신에 대해서 정말 잘 알아서 누군가한테 무슨 도움을 주더라도 제대로 이해하고 또한 실력 있게 사람들과 만나고 배우고 익히려고 합니다. 그런 제 자신이 오늘 더 많이 느끼게 되었고, 또한 제 자신을 보고 따라하고 있는 제 아내, 지금 굉장히 성장하고 있는데 그에게도 정말 멋진 남편으로서 그런 모습을, 든든한 모습을 보이고 싶습니다. 오늘 이 영화를 통해서 여러분들도 한번 깨달았으면 좋겠습니다. 내가 누구이고 내가 어떤 사람인지, 그리고 나는 어떤 사람에게 도움을 줄 수 있는지. 여러분은 여러분이 생각하는 것만큼 약하지 않습니다. 굉장히 강한 사람이고요. 그것을 믿고 또 여러분의 그 비전을 함께 할 수 있는 그런 사람들과 함께 그 삶을, 그 비전을 나눌 수 있는 여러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더욱더 빨리 그 비전에 가까워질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오늘도 길게 이야기를 한 것 같습니다. 하지만 오늘도 정말 전해주고 싶은 이 메시지가 여러분들 가슴 속에서 씨앗이 되어서 정말 풍성해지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오늘도 고래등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